사모가 되고 싶지 않은 분이었는데 사모가 되게 하시고, 사모의 역할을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았지만 하나님 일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왜냐하면 다른 사람 빗대 얘기하면 시험 들까 봐. 우리 사모님 시험 들어도 내가 한번 얻어맞으면 그만이니까. 예, 그래서 잘했죠? 지혜롭게 해야 돼요. 예, 괜히 지영자 권사님 얘기하면 지영자 권사님 뒤지겠나요? 어제도 나 무시하는 거야! 그랬어요. <laughs> 뒤지겠났어요. 오늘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자는 거예요. 헌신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드린 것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과 최선을 다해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헌신인 줄로 믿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일하심을 통하여 만백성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도록, 하나님이 드러나도록 선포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인천제일교회요, 더 나아가 제이 구역 식구들이요, 더 나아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들이 아모리 족속과 싸울 때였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말씀 보니까 너희 앞서 행하시며 너희의 앞에서 너희를 행하는 일들, 너를 돕고 너를 이끌어내고 너를 갈 길을 보살펴 주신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너희의 목전에서 네가 보는 것에서 행하신 일들을 너희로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듣게 하겠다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 순간순간마다 이것도 하나님 은혜요, 여기서도 하나님 나를 도와주었고, 여기서도 나를 하나님 걷게 하셨고, 하나님 여기서 나를 무릎 꿇게 하셨군요. 이 의미가 오늘 승리를 확신하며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헌신, 더 나아가 더 많은 일에 더 귀한 일에 쓰임받는 헌신된 자로 사용되어지는 제이 구역 식구들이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헌신은 이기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그 헌신은 어떤 사람이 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사람이 헌신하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면 어때요? 말하는 것이 틀려져요. 사랑하는, 사랑하지, 사, 사랑하는데 여보! 그러면 이렇게 안 돼요. 사랑하면 여보, 여보 이렇게 하죠. 그죠? 어. <laughs> 예? 사랑하면 말부터 틀려져요. 공손한 말, 예의스러운 말, 따뜻한 말, 약이 되는 말, 도움이 되는 말. 아, 오늘 이런 사랑의 말도 마찬가지처럼 우리의 모든 것에서 이기게 하신 그 하나님을 발견하기 원한다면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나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나에게 능력이, 능력이 되게 하셔서 모든 일에 겁날 것이 없고 모든 일을 가능케 하시고 못할 것이 없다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헌신케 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빚이 있습니다. 빚 없는 교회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고 소리, 소리 내고 싶어요. 빚이 있더라고요. 다들 보니까. 큰 교회도 큰 교회 나름대로 어려움이 있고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 나름대로 어렵고 이 집에 가도 어려움이 있고 저 집에 가도 어려움이 있고 빚은 없으나 문제가 있고 문제는 없으나 이것도 잘못됐고 저것도 잘못됐다고 하는 것이 우리 인생사요 더 나아가 우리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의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 다시 한번 못할 것이 없고 못 이루실 것이 없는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나아갈 때 온전한 헌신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시작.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께 사랑하라. 앞에 있는데 그래서 안 썼어요. 일부러. 오늘 마음을 다하는 것이 헌신이에요. 성품을 다하는 것이 헌신이에요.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는 것이 헌신입니다. 그런데 그 헌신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해라. 내 열심으로 청소하고 내 열심으로 봉사하고 내 열심으로 섬기고 내 열심으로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만큼 했노라, 내가 이만큼 했는데 천국 못 갈 것 같느냐, 내가 이만큼 했는데 인정 못 받느냐, 내가 이만큼 했는데 무슨 소리요, 이 교회 질 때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나를 무시해? 아니에요. 응? 내가 이만큼 한 게 아니라 이만큼 하도록 만들어 가신 하나님을 기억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 일을 했노라고, 나는 없사오니 나는 무익한 종이니 나는 할 수 없사오나 하나님이 하도록 만들어 가신 거예요.
요즘에 현대교회들의 가장 문제점의 하나가 이 건물에 많은 의존을 한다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많은 사람들이 또한 건물을 통해서 신앙생활에 좀 더 여유로움과 신앙생활의 질적인 부분을 강조하는 걸 봅니다. 이왕이면 큰 교회에 가서, 이왕이면 큰 교회, 멋있는 교회에 가서 장로하려고 하고 있고 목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여기 마을 임천면이 이천팔백육십 명입니다. 이십이 년도 통계 자료에 보면 이천팔백육십 명 중에 약 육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인구입니다. 그랬을 때 과연 오 년, 십 년 지나면 우리 임천면이 과연 얼마나 될까? 작년에들 많이 돌아가시고 또 올해 초에도 많이 돌아가셨어요. 오는 인구는 없고 가는 인구가 많-, 많아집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우리 부여군이 초고령국가 일 등입니다. 그 중에 임천면이 제일 노령 인구가 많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하나님의 원하심을 위해 헌신할 것인가? 이제 오월 셋째 주에 부임 이 주년 관련된 제 비전을 발표할 겁니다. 목사님 또 뭐 하려고요? 할 거 무지개 많습니다. 왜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할 수 있는 일에 해야 될 일에 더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된 일을 위하여 더 많은 일을 섬겨 나가야 됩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여기는 목사가 지지 않고 함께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예, 내게 맡겨진 영혼이 다 어디 갔느냐라고 하나님 앞에 책망을 들을 것이 아니라, 야, 김 목사야, 야, 장로님아, 참으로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는 역사, 이것이 바로 헌신의 기본이요 헌신의 마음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에 헌신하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복된 자로 살아간다면 이것이 바로 헌신을 통하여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말씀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다. 그렇습니다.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 아버지 찾는데 집에 가서는 하나님 아버지가 안 계신 것처럼 말하고 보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고 듣지 않는 것처럼 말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원하온데 네 마음이 어디 있느냐? 돈에 있느냐? 세상에 있느냐? 네 마음이 어디 있느냐? 세상 즐거움에 있느냐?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은 마을 행사요. 절대 꼭 참석해야 되는 것은 어 뭡니까? 친목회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계세요. 목사님, 아이고 저기 주일날은 매주마다 오는 건데 이 친목회는 일 년에 한 번인데 아유 저 안 돼요. 친목회 가야 돼요. 물론 맞는 얘기 같지만요. 오늘 주일이 <laughs> 마지막 주일이면 어떡하겠냐 이 사람아, 이 권사님아. 오늘이 네 생명이 걷어가는 오늘 마지막 주일이면 어떡하겠냐. 오늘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을 부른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업신여기며 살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해볼게요. 하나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병원 가서 약 먹어보고 안 되면 그때 기도할게요. 제발 기도보다 앞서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병원 가기 전에 기도하세요. 약 먹기 전에도 기도하세요. 기도하는데 몇 시간 걸려요. 주님 약 먹습니다. 이 약 먹고 건강케 하시고 이 약도 언젠가는 끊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다고 또 내일부터 고혈압약 안 먹지 마시고. 아이고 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했더니 또 감기약도 안 드시고. 드실 건 드셔야죠. 아픈데 왜 안 드세요? 빨리 드시고 빨리 회복해야죠. 아프시면 병원 가고. 그러나 병원 가기 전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병원 갑니다. 의학도 하나님 주신 거기 때문에 오늘 의사 얘기 잘 듣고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잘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 낫게 하시고 건강케 하셔서 오늘 더 많은 일에 더 귀한 일에 쓰임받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가만히 여기다 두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병원이요, 병원신이요, 의사신이요, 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가는 사람이 있어요. 오, 약이 나의 신이요. 약 먹으면 끝납니다. 하나님은 no. 돈이면 다니까 돈의 신이요. 어, 하나님 가만히 있어요. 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건 마태복음 팔 장 십일 절 중요하니까 큰 소리로 시작. 자녀들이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주여, 내가 지금 주님 안에 있지 않은가? 내가 주님 밖에서 쫓겨나서 그때 아이고 그때 잘했을걸. 아, 그때 임천제일교회 김 목사 말씀, 우리 장로님 말씀 잘 들었을걸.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느냐? 내가 선 줄로 아느냐? 넘어질까 조심하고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 어떻게 증명하게 하느냐? 죽어봐야 알아요.
저 권사님이 구원 받은 것 같은데 여전히 이상하고 죽어봐야 알아요. 여기 있는 김 목사도 죽어봐야 천국 갔는지 알아요. 천국 가서 문지기로 있을지 누가 알아요. 어서 오세요 장로님. 아이고 목사님 여기 계세요. 아니요, 한 게 없어갖고 있대요. 제가요, 여러분들보다 전도는 많이 못했는데요. 그래도 가르치는 건 잘했잖아요. 그렇죠? 근데요, 가르치는 게 알고 봤더니요, 별거 아니더라고요. 네? 전도가 우리 사명이 돼야 되는 것처럼 오늘 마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은 야, 쫓겨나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를 확 가로채서 저 바깥에다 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원하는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뻐할 만한 일에 쓰임받는다면 오늘 그것이 헌신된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헌신은 이기야 하는 거예요. 이기는 자들이 하는 것이 헌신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헌신이고, 헌신하는 사람은 승리가 확실하게 되며 살아가는 거예요. 더 나아가 헌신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것임을 깨닫고 그렇게 기도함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제이 구역 헌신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감당케 하시고, 승리를 이루게 하시고, 승리를 확신케 하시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고 충만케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모든 헌신을 가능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많은 은혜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은 찬송 이백사십이 장 부르시면서 헌금하겠습니다. 헌금위원 최인수 집사님하고 신재 집사님 나오세요.
생긴 것 같이 이른 것을 볼 때에
거기 거룩한 주님께 검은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잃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룩한 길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땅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땅에 해가 흐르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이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이제 전혀 없으니 두려워할 자뿐이라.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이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이 시간에는 목사님 헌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세희 장로님 이 구역 헌신예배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 구역 되길 소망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김종원 장로님 드렸습니다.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섬기고 쓰임받는 구역 인도하여 주옵소서. 김낙연 집사님 드렸습니다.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손홍숙 권사님 드렸습니다. 이일령 권사님 드렸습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로 이 구역 헌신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함으로 이 구역 드렸습니다. 감사헌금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감사헌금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이 구역 감사헌금으로 신기하 권사님 드렸습니다. 아, 무명으로 하나님 앞에 귀한 정성 어린 헌금 드렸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제이 구역 헌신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한 해의 처음이자 또 하나님 온전한 마음으로 사모함으로 헌신을 작정하고 헌신 예배를 드렸사오니 우리 이 구역 식구들이 날마다 모여져서 예배하고 모여져서 기도할 때마다 크신 은혜와 은총이 넘쳐나게 하시고 저들의 이 구역이 하나 되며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이 구역 식구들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구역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드렸사오니 저들의 드려진 예물 위에 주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복이 넉넉하게 채워지게 하시고 드림으로 온전한 영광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준비된 예물로 드렸습니다. 작정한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이모점으로 감사하고 소원함으로 드렸사오니 저들이 드린 물질 위에 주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가 저들의 삶 가운데 보여지게 하시고 드려지게 하시고 아버지 깨달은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장 좋은 것으로 복된 것으로 신령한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은혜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가장 좋은 것 귀한 것 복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내주 충만 역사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제이 구역 식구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헌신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으며 그 의미대로 헌신하길 소망하는 저들의 심령 머리 위에, 저들의 사랑하고 존경하고 함께하는 모든 가족들 위에, 내 나라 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